안녕하십니까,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 오늘 사람은 살다 보면 항상 즐겁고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주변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어버렸을 때 충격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 사랑하는 사람은 연인일 수도 있고 부모님일 수도 있고 사랑하는 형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어버렸을 때 가장 슬프고 힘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보면 영원히 행복하리라 생각했던 분들이 그런 그 희망이라든가 그런 게 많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랑하는 부모님을 잃었거나 그 다음에 사랑하는 연인, 진짜 중요한 분을 잃어버렸을 때 슬픔에 잠기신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바칩니다. 여러분들 꼭 희망을 찾으시고요. 슬픔이 있습니다. 사람은 만나면은 반드시 이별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런 한 가지의 인연이라고 생각하시고, 기회가 다시면 불교라든가 이런 데서는 윤회 사상이 있습니다. 사람은 잃어버리고 돌아가시면 반드시 좋은 세상에 극락왕생 하시게끔 돼 있고, 천당에 가시게끔 돼 있고, 천국에 가시게끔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환생하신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사람이 어두컴컴한 밤에는 세상에 다시는 다시 올 것 같지 않은데 그 낮이 돌아오곤 합니다. 그러니까 때문에 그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좋아요. 또 하나는 뭡니까? 물로 인한 피해라든가 지옥 같은 그런 세계에 있다가 날이 밝아지고 시간이 또 흐르면 언제 그랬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몸이 건강하신 줄 알았더니 몸이 불편하시다 보면 다시는 어떡하지, 목숨만 건강만 찾아주세요 했는데 건강해지면 까마득히 잃어버리는 게 사람 생각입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중에 사랑하시는 분을 잃어버리신 분들한테 제가 열심히 기도를 하겠습니다. 제가 내일이죠. 내일 날 잡아갖고 사랑하신 분들, 돌아가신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한국에도 계시고 일본에도 계십니다. 자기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너무 슬퍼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자기 가족분이라든가 친구분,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을 때 힘들어하신다고 볼 수가 있겠죠. 또 하나는 누굽니까? 일본에도 굉장히 중요하신 분은 극락왕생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링마마 힘내시고 건강하시고, 예, 우리는 언젠가는 그런 인연이, 좋은 인연이 또 떠나고 나면 그 빈자리를 채워줍니다. 더 좋은 인연이 생기고 여러분들한테도 행복한 시간이 반드시 찾아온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링마마도 힘내시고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중에 굉장히 가슴 아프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서울에서 조그맣게 사업을 하시는 우리 사장님 힘내시고요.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사람을 잠시 잠깐 잃어버리는 것 같은데 시간이 흐르면 또 만나게끔 돼 있습니다. 다시는 안 보고 싶은 사람 또 만나는 거하고 똑같은데 사랑하는 사람은 다시 내세가 돼서도 만나고 또 인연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이 있으면은 꿈에서도 만나고 영혼의 세계에서 반드시 인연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떤 분들이 그래요. 사후세계가 있습니까? 가봤습니까? 하는데 영적인 세계는 반드시 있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세월 속에 많은 변화가 있어도 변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진리라는 거. 그 다음에 조상님들이 있고 내가 있고 내 자손이 있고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미래가 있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힘내시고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큰 도움은 안 되더라도 열심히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